최고급 한우 안심살이다. 오늘은 이 안심살을 최대한 맛있게 먹을 것이다. 최고급 재료는 그냥 먹어선 안 된다.
개부럽다.
자, 그럼 이 한우 안심살을 위해 정성을 다해보자. 한우 한 덩이라도 숯불로 구워준다.
아, 미쳤다.
아주 잘 구워졌다.
아, 진짜 짜증나네지만 처먹겠지? 나도 하나 줘.
이건 안 돼. 이거 내 거야. 아. 야, 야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안 돼. 안 돼! 미쳤습니다.
치사해.
너네 저리 가. 야, 이건 진짜 경건하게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안 돼. 저리 가.
한우를 먹을 생각하니 심장이 요동친다.
어, 기회다.
야! 이씨!
망했다.
아, 반 이상이 사라졌어요. 반 이상이. 야, 니 다 먹어.
결국 한우는 코기들에게 양보한다.
준다, 니가 다 먹었지. 넌 안 돼. 자. 자. 야, 씨, 맛도 못 봤다. 아.
집사는 단 한 입도 못 먹었다.
에이씨. 소금 괜히 펐네, 씨.